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저희 찾으신 줄 알고 어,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삼십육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내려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패션 업계 중에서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이천 년도 후에 놀랄만한 성장을 이뤘던 분야가 있는데 그것은 등산복 시장이었습니다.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천구백구십삼 년도에는 천억 원 정도의 시장이었는데 이천십 년도 중반에는 약 칠조 원 정도로 약 칠백 배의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저도 학창 시절에 기억이 납니다. 그 잠바 하나가 사십만 원인데 그 잠바를 입겠다고 애들이 너도 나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도 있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등산 장비 보면 히말라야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산에는 어, 이천 미터 되는 산도 없다. 뭐 이런 말도 많이 돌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등산에 취미가 없었지만 이제 등산복을 샀기 때문에 산 한번 탄 사람들도 참 많았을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왜 등산을 할까요? 옷을 사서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고 자연을 느끼고 싶어서일 겁니다. 저도 등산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참 어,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일상에서 잠시 쉼표가 찍힌 기분이 들기도 하고, 또 사서 고생해요. 고생고생해서 오른 정산의 풍경을 바라보면 그 모든 힘듦이 싹 씻겨 나갑니다. 그리고 간식 한 입을 딱 먹으면 정말로 일상에서 먹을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맛과 감정들이 올라옵니다. 제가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산에서 오이를 먹으면 배보다 맛있어요. 오이가 그렇게 맛있는 음식이 아닌데 그 맛 보려고 산에 올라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서 고생하듯 산 정상의 풍경을 찾아 고생하며 등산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산 정상의 풍경이 아름답다고 해서, 오르는 것이 보람 있다고 해서 우리가 내려감을 잊고 그곳에 머무르게 된다면 이것은 다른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더 이상 쉼표가 찍히는 느낌도 없고 머문 그곳이 다시 일상이 되어버릴 뿐인 것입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보면은 자연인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보면 산속에 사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 신선처럼 살 것 같은데 잘 보면 우리랑 똑같은 삶 살아요. 삼시세끼 밥 먹어야 되는 거 우리와 똑같습니다. 무얼 먹어야 할지 무얼 마셔야 할지 그 산속에서도 고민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을 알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등산은 단순히 오르기 위해 오르지 머무르기 위해, 살기 위해 오르지 않습니다. 등산의 감동은요, 내려감이 있어야, 그리고 일상이 있어야 완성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즐겨야 할 때 잠시 머물러야 할 곳을 살아가려 하기에 어, 그것을 온전히 즐기지도 못하고 의미도 상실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다른 경우는 어떤가요? 여행을 가는 것, 맛있는 음식과 마실 것을 즐기는 것, 잠시 일생을 그치고 쉬는 것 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다시 돌아올 일상이 없다면, 그것이 머무르는 곳이 된다면 어, 더 이상 그것은 기쁨이 아니라 부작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이 없는 여행은 뭐예요? 이방인의 삶입니다. 나그네의 삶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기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없으면 돈 없어서 지속하기도 불가능할 뿐더러 가능하다 해도 그것은 한량과 같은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쉬는 것도 그래요. 평생이라면 괴롭습니다.
우리가 지나가야 할 것에 머물기를 추구한다면 그것을 세상에서 중독이라고 불리울 뿐인 것입니다. 이것을 신앙생활과 접목하면 어떨까요? 놀랍게도 신앙생활에도 중독이 있습니다. 종교 중독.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예배는요, 때때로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내 모든 마음의 짐이 묵은 때가, 묵은 때를 이렇게 벗겨내듯이 싹 씻겨지는 그런 희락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삶의 고단함을 잊으려 사람들이 술을 마듯이 예배 감동, 그 감정을 쫓아서 그냥 이 머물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만. 그러다 보니 지나가야 할 것을 머무르게 하고 내려가야 할 것을 잊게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제자들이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산에 올라가서 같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기도해보니 영의 세계가 열린 겁니다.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이끌고 율법을 하나님께 받아 베풀었던 모세, 이스라엘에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엘리야가 갑자기 스승인 예수님 좌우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용모는 밝게 빛나였고 그 장면은 눈으로 보기에는 어려울 만큼 강렬한 빛으로 휩싸였습니다. 이런 경험을 우리가 일상에서 느낄 수 있을까요? 결코 겪을 수 없는 영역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기적을 그렇게 많이 경험했음에도 그 장면을 보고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천상의 장면을 내 눈앞에 보았으니 이제 나는 내려가기 싫습니다. 세상이 싫습니다. 이 산에서 집 짓고 머물고 싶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하는 베드로의 정신이 온전치 못합니다. 너무 격양이 된 나머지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도 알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이런 베드로의 반응에 주님이 뭐라 말씀했냐? 그래, 그러자꾸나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방식으로 임하는 것이 아닌 것을 주님은 명확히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임합니까? 산에 올라가서 기도 중에, 영적인 체험 중에, 어떤 시간에 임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냐? 우리의 일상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변화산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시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거를 발견하느냐 못하느냐가 신앙생활을 가르는 큰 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복받고 천국을 누린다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천국을 누리는 것 같고 나가서는 지옥 같으니 에라 변화산에 머물며 살 것이다 하는 베드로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서 교회가 좋고 삶이 안 좋아서 그냥 교회 계속 주구장창 밤이나 낮이나 있는 게 이게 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천국을 오히려 평생 경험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 말씀 무엇이냐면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려면 침략해야 된다는 거예요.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천국은 너희에게 임하였는데 너희 안에 이미, 이미 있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나라 누리기 위해서는 침략하면서 얻어내라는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약속한 땅은 싸워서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천국의 기쁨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싸움의 삶을 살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은 죄로 인해서 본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나라와는 다르게 깨어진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고통이 있고요, 다툼이 있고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황무지와 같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복음과 구원을 전하기 위해 믿음의 선진들은 끊임없이 싸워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이어 이어 여기까지 온 것이고 우리가 한 세대는 지나되 한 세대는 오고 그 바톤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공생애 기간 이 땅에 천국을 보내주시려 보여주시려고 약한 자와 고통받는 자와 억눌린 자를 고치시면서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머물르지 않았어요. 이 변화산 사건의 본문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 다 써져 있는데 어, 이 사건 다음에 공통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예수님이 산에 내려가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사건입니다. 마태복음도 그렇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누가복음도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냐? 변화 사건 이후에 즉시 내려가셔서 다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머무르는 신앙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방언을 말하고 하늘의 언어를 말하고 환상을 보았다 한들 그것에 머무른다면 우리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역의 자리는 세상입니다. 내려와야 합니다. 주님이 변화산에서 머물렀다면 귀신 들렸던 아이는 고쳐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려왔기에 그 아이에게 구원이 임하였습니다. 내려와서 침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한다는 것을 예수님의 삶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려오지 않고 머무르는 신앙이 되면 세상이 그랬었죠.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다. 마약과 같다고 했어요. 마약은 어떤 특징이 있죠? 삶을 잊게 만드는 거예요. 도피하게 만드는 거예요. 술 한 잔 마시는 이유, 아 너무 고됐으니까 싹 잊어버리려고 그래서 마시잖아요. 근데 종교를 그런 방식으로 대하면 종교 또한 다를 바 없다는 조롱입니다. 근데 주님이 신앙생활을 그렇게 우리에게 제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신앙 중독, 종교 중독이라는 주제로 어, 구약학의 전성민 박사님이 어, 강의한 내용을 제가 우연히 읽게 되었는데 한국교회에 대한 진단으로 예배 중독이 있다는 겁니다. 어디 영빨 좋은 목사님이 있다라고 하면 다 쫓아가고 일상도 가정도 다 때려치고 교회 생활이 좋아서 교회만 몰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뭐냐? 신앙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예배 중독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게 단순히 주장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예배 중독자의 대표적인 인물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데 사울왕을 언급합니다. 사울왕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는 매우 종교적인 인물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제사를 드렸어요. 전쟁에서 얻은 좋은 짐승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추구해서 예언까지 한 인물입니다. 황홀경에 빠져서 하루 종일 예언도 했던 인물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라마나욧에 본 사울의 모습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 보세요. 영적인 체험을 했던 사람입니다. 영적 체험을 깊은 신앙의 기준으로 본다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은 자? 선지자의 반열에 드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어, 그를 깊은 신앙인으로 묘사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실패한 왕으로 기록, 기록되었을 뿐더러 그토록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경험했음에도 진짜 예배가 무엇인지 그것을 모른 사람으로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경건과 믿음의 행위를 세우기보다는 마음의 불안을 없애보려는 것만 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음성 없어질 땐 어떤 짓을 했어요? 무당 여인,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자신의 불안감을 떨치려 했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도 어기면서 예배를 드리려 했어요. 아말렉의 모든 짐승을 주님께서 없애라 하셨는데 그 명을 드리고 사울이 살려둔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뭐 연애를 하다 보면 정말 나는 진짜 관심이 없는데 나 좋다고 쫓아오는 경험을 저는 안 했지만 여러분들은 하셨을 것이라 봅니다. 나는 저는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그다지 잘생긴 편이 아니라서. 근데 이렇게 인물 출중하신 분들은 나는 싫다는데 죽자고 저를 따, 자신을 따라오고 선물 오고 싫다는데 찾아와서 밥 먹자 하고 그런 경험을 하실 거, 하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의 사랑 표현이 사랑으로 느껴지지가 않죠. 사울의 한 행동이 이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다 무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 통해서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장의 기름보다 나으니. 수장의 기름보다 나으니. 수장 맞습니다. 왜냐하면 개역 개정이니까요. 네, 수장입니다. 수양이 아니라. 네. 이게 순종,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당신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 수장의 기름은요, 이거는 예물이에요. 제물이에요. 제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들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예배를 추구하느라 예배를 주관하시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뜻을 어긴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배 의식만 남고 사랑이 사라지고, 예배 의식만 남고 거룩이 사라지고, 예배 의식이 남고 헌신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겠죠. 너희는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께서 과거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통해 하나님의 뜻 하나도 지키지 않고 정의와 공의 없이 예배만 드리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예배 그치고 정의와 공의를 흐르게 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란 무엇인지 얘기했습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예배가 뭐래요? 무거운 짐이래요. 너희가 내가 지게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말합니다. 뭐라고요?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예배는 변화산에서 드려지는 영적 체험과의 전혀 반대되는 모습이죠. 우리는 예배의 진정한 예배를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예배는 이 한 시간의 예식이 아닙니다. 아니, 우리가 제가 여기서 당장 한 시간 너무 짧으니까 이십사 시간 예배를 선포해서 우리가 그걸 다 순종해서 드릴지라도 그곳에 머무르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변화산을 내려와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내려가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퍼져야 합니다. 베드로도 사울도 변화산에 머물기를 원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내려가서 믿음을 증명하라 하십니다. 사랑을 행하라 하십니다. 다른 말로는 삶의 예배를 드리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대한 불확실함에 대한 두려움을 잊기 위해 우리가 사울처럼 예배에 중독돼 가고 있는지, 아니면 불확실하기에 믿음이 요구되는 여정 속에서 삶의 방향을 수정하기 위해 나침반과 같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예배는 나침반일 뿐입니다. 방향을 알려줄 뿐입니다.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걸어가야 합니다. 모든 삶의 현장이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신앙인들은 가정과 일터, 정치와 경제, 사회와 문화, 가장 작게서는 가정, 이 삶의 영역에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수직적인 초월적 내면적 경험을 넘어서 인간인 이웃과의 역사와 현실, 시대와 상황이라는 수평적인 그 현장이 포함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억눌린 자의 탄식 소리, 세상에 넘쳐나는 불의와 불법을 외면하고 드리는 예배는 기만적인 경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변화산의 사건이 귀신 들린 아이를 구한 일상으로의 복귀로 이어지듯 우리도 먼저 진정한 예배를 드리되 이 예배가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삶이 회복되고 그 회복의 힘이 흘러넘쳐 나와 이웃을 살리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제정하시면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이유는 멈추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굴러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 기계와 같이 되기 때문입니다. 삶에는 분명히 안식도 필요하고 쉼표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쉼표의 의미는 무엇이냐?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이 단순히 일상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 힘을 받아 변화하는, 역류하는, 강이 이렇게 흐르는데 역류할 수 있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는 이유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죠. 점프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함이죠. 예배는 안식입니다. 그러나 이 안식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변화되는 힘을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